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 우리 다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자기를 의롭다고 믿고 다른 사람을 멸시하는 자들에게 이 비유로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가니 하나는 바리새인이요 하나는 세리라. 바리새인은 서서 따로 기도하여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는 다른 사람들 곧 토색 불의 간음을 하는 자들과 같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아니함을 감사하나이다. 나는 일에 두 번씩 금식하고 또 소득의 십일조를 드리나이다 하고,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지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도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에는, 이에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느니라. 무릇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어, 사람들은 누군가와 늘 비교하기를 좋아합니다. 뭐 비교하는 것 자체를 좋아해서 좋아한다는 것이 아니라 비교를 안 하면 아, 살아가지 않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모든 게 다 비교가 됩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쉽게 얘기하면 등치가 비교가 되기도 하고요. 어, 이번에 노회 갔는데 어, 어떤 목사님이 이제 그 저희들이 이제 사진을 잠깐 찍는데 단체 사진을 찍는 시간이 있습니다. 노회가 되면은. 근데 단체 사진을 찍는데 옆에 딱 오시더만 저 뭐라 그러냐면 목사님 키가 저보다 크시네요. 저보다 크시네요. 그래요. 그래서 옆에 그 이야기를 듣던 어떤 목사님이 목사님도 정말 크시네요. 그래요. 그 얘기를 하신 분이 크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보다 크다는 거죠. 그 기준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서 어, 자기보다 크다, 또 자기보다 크다. 어, 또 어떤 분은 어, 뭐 등치가 작다, 뭐 크다. 혹은 뭐 누군보다는 뭐 이렇게 공부를 많이 했다, 적게 했다. 또 돈을 많이 갖고 있다, 적게 갖고 있다. 뭐 자동차를 큰 자동차를 탄다, 적은 자동차를 탄다. 그러니까 비교의 대상에 따라서 내가 더 우월해 보이기도 하고 내가 더 어떻게 보이기도 합니까? 열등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기준을 어디에 두냐에 따라. 그럼 여러분, 사람들은 기준이 다 같을까요? 다를까요? 서로 생각하는 기준이 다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방금 말한 것처럼 뭐 키를 생각하는 기준이 서로가 다 다를 수 있죠. 뭐 등치를 생각하는 기준이 다 다를 수가 있고 또 돈의 많고 적음에 대한 기준이 다 다를 수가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서로들은 이렇게 모든 사람들은 다 이렇게 뭔가를 비교하며 어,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비교해서 어, 이건 좀 괜찮고 이건 조금 어, 부족하고, 그러니까 나름대로의 그 기준에 따라서 괜찮고 덜하다, 어, 좋고 나쁘다라는 거를 이렇게 이제 결정을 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어, 그래서 때로는 사람들이 여기에 대해서 아, 나는 좀 많이 갖고 있구나, 나는 괜찮구나 생각하면 여러분들 어, 뭐가 생기게 되나요? 여러분들 어깨가 올라가게 되죠. 예, 남들보다 괜찮으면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아, 괜찮네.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어깨가 이렇게 쓱 올라가게 되고. 그러니까 남들보다 내가 좀 보-, 부족하고 좀 모자란다고 생각하면 어떻게 됩니까? 고개가 숙여지게 되고 어깨가 쭉 처지게 되는. 그러니까 어떤 비교를 하느냐에 따라서 사람들은 열등감에 빠지기도 하고 우월감에 뭐 빠지기도 하고, 어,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열등감에 빠지면 어떻게 되나요, 여러분들? 어, 계속해서 자기를 자학하게 되고, 어, 자기의 부족함에 대해서 한탄하게 됩니다. 우월감에 빠지게 되면 뭐가 됩니까, 여러분들? 교만하게 되고, 어, 다른 사람이 보이지 않고 오직 나만 천상천하 유아독존 뭐 이런 인생을, 어, 살아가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사람들은 여러분들 어떤 방식이든지 이렇게 비교를 하며 살아가게 되고요. 어, 여기에서, 어, 우월감과 열등감에 사람들은 빠지게 되는 그런 상황들이 보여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어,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이 열등감이나 우월감은 뭐 안 하면 안 생길까요? 그러니까 비교 안 하면 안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비교를 안 하면 안 생기는데 비교를 안 하고 살아가는 사람이 있나요, 없나요? 여러분들은 비교 안 하고 살아가십니까? 비교하고 살아가십니까? 모든 걸 다 비교하고 살아갑니다. 모든 걸 다 비교하고 살아갑니다. 예를 들어 뭐 물건을 하나 산다 할지라도 여러분들 그 가격 비교합니까, 안 합니까? 예, 비교 안 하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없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다 비교를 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비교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열등감과 우월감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생각해 봅시다. 열등감과 우월감이 없으려면 뭘 안 하면 됩니까? 비교 안 하면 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비교를 안 하고는 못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 왜 이렇게 열등감에 빠져 있어? 어, 내 신세가 그렇잖아. 그러면 이걸 고치려면 뭐 하면 됩니까? 비교 안 하면 돼요. 근데 자꾸 뭐 합니까? 비교해요. 그 우월감에 빠져 있는 사람한테 야, 이렇게 너 왜 교만하냐? 너 이렇게 너 그렇게 우월감에 빠지지 마. 우월감에 빠지지 않으면 뭐 하면 됩니까? 비교 안 하면 됩니다. 근데 비교 안 하고는 못 배기니까 우월감에 빠지고, 비교 안 하고는 못 배기니까 열등감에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분들 우월감에 빠지나 우월감을 갖고 살아가나 열등감을 갖고 살아가나 이건 다 똑같은 이야기인 거예요. 우월감에 있다고 해서 이 사람이 더 나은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 사람은 여러분 다른 더 높은 기준에 생각해보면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열등한 사람이 맞나요? 안 맞나요? 예를 들어서 나는 백억을 갖고 있어 해서 우월감을 갖고 있는 사람이 여러분들 십조를 갖고 있는 사람 앞에서 뭐가 되나요? 여러분들 열등한 사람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비교를 끝, 끊임없이 하고 살아가는 사람에게는요, 이 우월감이나 열등감이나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우월감을 갖고 있겠다고 해서 이 사람이 대단한 사람이 아니고, 열등감을 갖고 있다고 해서 이 사람이 모자란 사람이 아니고, 열등감과 우월감이 갖고 있다는 그 자체가 뭡니까? 문제인 거죠. 문제인 거예요. 결국에는 이거는 그 어떻게 보면 이렇습니다. 현실에 대한 문제이기보다는 우월감이 있다 혹은 열등감이 있다라는 거는 결국에는 현실의 문제는 아닌 겁니다. 어디의 문제일까요? 내 마음이 뭘 결정하느냐에 따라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비교를 하면서 살아가는 것 자체의 이 마음이, 그러니까 현실의 문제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 근데 이걸 비교하는 내 마음이 문제가 되면 결국에는 우월이 되든 열등이 되든 여기에 빠지게 된다는 겁니다. 뭐 그런 것, 경우들이 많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어떤 사람이 괜히 열등감에 빠지지 않아도 될 일에 열등감 빠질 수, 빠지는 사람이 보셨습니까? 안 보셨습니까? 보셨죠? 그리고 또 반대로, 아니 저렇게 우월감에 빠지 교만하지 않아도 될 사람인데 괜히 교만하게 살아, 교만하게 살아가는 사람도 보셨습니까? 안 보셨습니까? 그게 많고 적음의 문제이던가요? 마음의 문제이던가요? 결국 마음의 문제이거든요. 내 마음에 대해서 문제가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거는 이건 병입니다. 그래서 뭐, 뭔 병이냐? 비교병이에요. 비교병. 자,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이 어, 그 이야기를 통하여서 한 가지 비유의 말씀을 드는데, 여기에는 누가 나오냐? 바리새인과 세리가 나와요. 근데 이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 끝에 여러분들 나온 겁니까? 어제 또 이렇게 우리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죠. 그러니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할 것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보면 또 자기를 의롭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그러면 결국에는 여기에서 보게 되면은 기도도 무엇에 빠질 수 있다는 걸까요? 예, 이게, 이게 비교의식에 빠지기도 한다는 거예요. 이럴 필요가 없다는 거를 주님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에게 기도할 때 가장 필요한 그 것들이 어떤 이야기냐, 어떤 마음의 자세냐, 이 마음의 자세가 중요하다는 걸 의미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여기서 어떤 얘기를 하냐, 어떤 사, 어떤 바리새인이 있는데 이 바리새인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올라왔다. 자, 그리고 또 어, 그 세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러 올라왔다. 기도하러 올라온 모습은 같나요? 다른가요? 같아요. 그런데 이 바리새인은 기도하면서도 계속해서 무슨 기도를 하나요? 비교하는 기도를 해요.
비교하는 기도를 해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비교 자체는 우월이든 열등이든 똑같은 겁니다. 열등감에 빠져서 기도하면 그 기도는 기도일까요? 아닐까요? 그러면 여기서 생각해 보세요. 바리새인은 비교하여서 우월감에 빠져 기도하죠. 그러면 이 기도는 기도인가요? 아닌가요? 결국 아닌 거예요. 마음에 병이 들어있는 거죠. 그러면 반대로 많은 경우 여러분들 우월, 우리는 바리새인들처럼 기도하나요? 아니면은 바리새인과 같이 기도는 안 하나요? 대부분들 여러분 바리새인과 같은 기도는 안 하죠. 하나님, 나 잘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 하십니까? 아, 물론 그렇게 기도를 하실 수도 있겠죠. 예, 예. 내가 하나님 많은 것 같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뭐 감사함에 기도하는 걸 할 수 있을 거예요. 내가 저 사람보다는 내가 나아서 감사합니다. 내 저 사람보다는 괜찮아서 감사합니다. 내가 저 사람보다는 커서 감사합니다. 자, 뭐 내가 저 사람보다는 뭐 건강해서 감사합니다. 많아서 감사합니다. 이런 기도는 잘 안 하시잖아요. 대부분들의 기도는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기도가 맞나요? 여러분들 솔직하게 우리가 생각해보면 열등감 때문에 기도하는 게 많죠. 하나님, 왜 나는 이렇게 안 되나요? 하나님, 왜 나는 이렇게 부족한가요? 왜 하나님 나에겐 이렇게 어려움이 있나요? 다른 사람들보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든가요? 나는 왜 이렇게 안 되나요? 남들이 이렇게 하나님 이렇게 뭐가 뭐가 이렇게 되기도 하고 저렇게 되기도 하는데 왜 여전히 나는 제자리에 있나요? 여러분, 만약에 기도할 때의 기도는 우월감에 있는 기도가 많은가요? 아니면 좌절감에 대한 기도가 많은가요? 좌절에 대한 기도가 훨씬 많아요. 그럼 여러분, 처음에 얘기한 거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면 우월감에 있는 것이나 비교의식에 따라서 결국에는 그 열등에 있는 것이나 똑같은 마음의 병이라고 말씀드렸죠. 뭐, 뭡니까? 결국에는 비교의 문제인 거예요. 비교. 그러면 여러분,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잘나서 기도한 이 기도의 제목을 주님, 이거는 들어봐도 우리는 아닌 걸 알겠죠, 그죠? 들어봐도 아닌 거 알겠습니까? 모르겠습니까? 알겠죠. 이런 기도가 과연 응답될까라는 생각을 합니까? 안 합니까? 하죠, 여러분들. 이런 기도를 하는데 누가 이 기도가 참, 와, 은혜롭다라는 기도를 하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주일날 예배를 위해서 기도를 준비, 대표 기도를 준비하시잖아요? 근데 준비하시려고 딱 나와서 기도를 준비했는데, 하나님, 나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죄를 안 짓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누군가 어떤 사람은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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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를 졌는데 나는 그런 죄 안 지어서 오늘 이 자리에서 기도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 준비하시겠습니까? 이렇게 기도는 안 준비하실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열등감에 사, 아니, 우월감에 사로잡혀서 기도하는 기도를 우리는 기도라고 느껴지지 않는단 말이에요. 우리 자체는 스스로가. 그러면서 우리는 똑같은 방식의 열등감에 사로잡힌 기도를 한다고요. 그러면 그건 기도일까요? 아닐까요? 왜 그러면 좌, 우월감에 있는 기도는 기도가 아닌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 왜 좌절감에 빠져 있는 기도는 기도라고 생각하십니까? 결국에는 그것도 똑같은 문제거든요. 마음이 비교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예수님이 오늘 이 비유를 통하여서 정확하게 우리가 만약에 우리가 비교를 한다면 딱 하나만 비교를 하는 겁니다. 비교. 우리가 비교될 수 있는 딱 하나가 뭐냐? 이거는 죄인이 아니냐의 문제밖에 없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어, 어, 모든 것에 있어서 이 마음에 있어서 하나의 기준을 두고 살아간다면 딱 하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나는 죄인. 이 이상도 이하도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모두가 다. 그 결국에는 이 죄인에게 필요한 건 뭘까요, 여러분들? 은혜밖에 없습니다. 은혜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잘나고 못나고에 대한 기준이 아니고 내 혼, 나, 나의 삶에 있어서 이 마음의 기준을 두며 살아갈 때에 내 기준은 딱 하나의 기준밖에 없다는 거예요. 죄인이라는 거. 그러니 죄인은 뭐밖에 없습니까? 긍휼과 자비와 은혜를 바랄 수밖에 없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바로 그 죄인임을 깨닫는 자를 주님이 뭐라고 부르시느냐요? 그 사람을 의인으로 삼아주시는. 내가 의인이라고 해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잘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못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 내가 오직 하나의 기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죄인이라는 사실을 정말로 믿음으로 고백하는 그 사람만이 진짜 무슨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일까요? 정말로 주님이 인정하시는 의로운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의 모든 출발점은 어디서부터 출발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 이 비교의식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의 은혜를 갈망하는 죄인의 자리에서 우리는 늘 언제나 출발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면 거기서부터 무엇이 필요할까요? 주님. 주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네, 거기서 시작이 되는 겁니다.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지 않으면 결국에는 주님의 은혜가 아닌 내가 가진 것들에 대한 것들만 생각하게 되는 거죠. 내가 누리는 것들만 생각하게 되고 내가 가져야 할 것들에 대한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정말로 내가 가져야 될 한 가지가 있다면 여러분 무엇일까요? 딱 하나만 있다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누구에게만 주어지는 은혜입니까? 죄인에게만 주어지는 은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의 삶에 있어서 모든 이 그 마음의 이 모든 짐들과 이 모든 마음의 모든 비교의식에서 우리가 해방될 수 있는, 거기서 우리가 치유를 받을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의 방법은 뭐냐? 단 한 가지는 딱 하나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사도 바울이 여러분들 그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을 때에, 그때 여러분들 그토록 기고만장하던 바울이 어떻게 사울이 그토록 깨지게 되었습니까? 네가 나를 핍박한다. 네가 핍박했던 내가 예수다라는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럼 핍박했다는 이야기는 뭐가 되나요, 여러분들? 너 그렇게 잘난 그 모습들 때문에 결국에 누가 죽었다라는 걸까요? 내가 죽었다라는. 여러분, 결국에는 주님이 우리의 이 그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서 뭐 잘 떨어지지 않고 결코 우리의 마음속에서 떠나가지 않는 이 비교하며 살아가면서 수없이 많이 짓는 이 마음의 죄들과 여러 가지의 삶들의 죄들을 위해서 뭐 하신 겁니까? 십자가를 지신 거거든요, 결국에는. 근데 여전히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그렇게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의 모든 열등감과 우월감에 대한 모든 이 마음의 모든 짐들을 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짊어지셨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거기에 빠져 있다면 여러분들, 우리 주님을 또다시 뭐 하시는 겁니까? 십자가에 못 박고 있는 거거든요. 계속해서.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시간에 그리고 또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있어서 그래서 결국에는 늘 이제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우리가 함께 계속 이렇게 묵상하고 연구하고 또, 또 깨달아 보면 결국에는 어, 저와 여러분에게 성도에게 필요한 딱 한 가지는 한, 한 가지는 십자가의 은혜 하나입니다. 딱 거기서부터 출발하는 겁니다. 늘. 그러니까 거기서부터 리셋이 돼야 되는 겁니다. 십자가의 은혜로부터 리셋이 되지 않으면, 거기서부터 출발되지 않으면, 여러분들 우리가 보통 컴퓨터를 쓰다거나 어, 뭐 핸드폰을 뭐 할 때에 스마트폰 안 되면은 어떻게 합니까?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죠. 다시 껐다가 다시 시작해야 됩니까? 아니면 계속 해야 됩니까? 껐다가 다시 시작해야 돼요. 방법이 없어요. 뭐 오류가 나고 그러면 방법이 없어요. 껐다가 다시 시작해야 됩니다. 꺼, 껐다가 다시 시작하셔야 돼요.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의 시작을 껐다가 다시 시작할 때 그 시작이 무엇이 되어야 될까요, 여러분들? 십자가의 은혜. 네. 거기서부터 시작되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오직 우리에게 필요한, 죄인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뿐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그것이 어떻게 보면 십사 절의 말씀, 십삼 절에도 세리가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했던 것을 주님이 인정하시고 어, 결국에는 그것이 낮아지는 자리에 서는 것이고, 그러면 누가 때가 되면 높여주시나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주님이 높여주시는 겁니다. 그 사람을 높여주시는 겁니다. 뭐 근데 갑자기 여기서 또 높고 낮음에 대한 문제를 얘기하니까 또 열등감과 우월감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하시는 일을 하시는 거예요. 주님. 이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묵묵하게, 묵묵하게 주님 십자가를 의지하며 살아가실 수 있는 믿음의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